라쿤, 비 와서 산책 못해. 가자. 저녁에 하자. 일로와, 들어와. 라쿤, 비 오자. 비 오니까 들어가자. <laughs> 미안해. 비 그친 줄 알았어. 가자.
Nope.
가자, 라쿤. 미안해. 가서 간식 줄게, 간식. 라쿤, 화났어? 라쿤. 라쿤 사탕 먹고 싶으냐? 앉아서 기다려. 여기다 붙여줄 테니까. 자, 라쿤이 먹어봐. <laughs> 어구, 라쿤이 맛있죠요? 귀여워. <laughs> 아니, 깨물고 싶어. 아이고, 깨물어버리고 싶어. 깨물고 싶어. 오이야. 핥아 먹어, 핥아. 핥아 먹는 거야. 왜? 왜?
Nope.
어머머머, 어머, 얘 뗐어, 뗐어. 세상에. 줘봐, 라쿤. 씹어 먹을 거야. 꼭꼭 씹어 먹어. <laughs> 엄청 잘 먹네, 라쿤. 바닥에 묻은 것까지 핥고 있어. <laughs> 아쉬워. 라쿤 할 수 있어? 라쿤의 도전! 자, 간다. 가져와! 가져와, 라쿤 할 수 있어! 가져와! <laughs> 아유. 가져와! 옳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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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옳지. <laughs> 이제 시바견 다 됐네, 라쿤이. 아이고, 이뻐라.